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문제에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수학선생. 재미난 문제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M을 공통 외접선으로 하고 서로 외접하는 원 5개가 있다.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18이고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8일 때 가운데에 있는 세 번째죠. 가운데에 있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게 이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하기 위해서 말이죠. 먼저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요 세 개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원 세 개를. 자, 요렇게 해서 원 세 개만 가진 성질이 있어요. 요 부분을 이렇게 딱 잘라 가지고 여기다 갖다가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게 100% 맞나? 100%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렇게 됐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말이죠. 일단 이 작은 원의 반지름 연속해서 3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작은 원의 반지름은 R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아이고, 요거 좀 지워보자. 다시. 요거 지우고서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은 R이라고 하고요. R1이라고 합시다. 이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은, 자, 요렇게 반지름은 R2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구해야 되는 이 가운데 있는 원은 반지름을 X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중심들끼리 이으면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자, 이때 요 원의 반지름을 X라고 해볼게요. 이때 이 R1과 R2와 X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반지름이 R1이니까 이쪽도 R1이 되고요. 여기 이렇게, 자, 여기는 X가 되겠죠. 반지름이. 그죠? 자, 여기도 이렇게 반지름이 X가 됩니다. X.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반지름이 R2가 돼요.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생길까라는 건데, 요 작은 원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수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그어줍니다. 수선을 이렇게 긋고요. 여기에서도 수선을 이렇게 그어봅시다. 그러면 둘 다 직각삼각형이고요. 이쪽에 조그만 요 각이랑 여기 조그만 요 각이랑 서로 같겠죠. 또는 요쪽 각하고 요쪽 각하고 같습니다. 동위각이니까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수직이니까 평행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수직이니까 평행이란 말이야. 이렇게 한 직선과 만날 때 요 조그만 각과 요 조그만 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AA 닮음이에요. AA 닮음. 자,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나오죠. 닮음. 자, 그리고 얘는 실제로는 중학교 3학년 과정에 해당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2학년에 배운 것을 쓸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 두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닮음 조건을 이용해 보면, 자, 여기 빗변의 길이와 빗변의 길이가 대응하니까 닮은 비가 돼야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닮은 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일단 빗변 R1 플러스 X 대 R2 플러스 X, 요것은 뭐랑 같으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인데 요 길이는 이 반지름 X에서 R1을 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길이는 얼마냐면 x-R1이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뭐냐면 이렇게 R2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X죠. 그죠? X를 뺀 거니까 R2-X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서로 같다고 했기 때문에 내항의 곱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R2 플러스 X와 x 마이너스 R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R1 마이너스 X, 플러스 X 곱하기 R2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에서는 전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2차니까 x 먼저 전개할 거예요. x제곱. 자, 이 x와 r2를 곱하면 플러스고요. X와 r1을 곱하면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쓸게요. r2 마이너스 r1의 x. 그리고 상수항끼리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r1, r2 이렇게 두 개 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요. 또 r2랑 곱해진 건 x 플러스니까 플러스 r2 마이너스 r1의 x 이렇게 되겠네요. 왜냐하면 이 x와 r1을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죠? 자, 그리고 x, x 곱했고 상수항끼리 곱하면 플러스 r1, r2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항을 해야 되겠지. 자, 그런데 이항하기 전에 말이죠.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는 완전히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약분해서 사라지겠죠. 그죠?
자, 그러면 x가 x제곱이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가 넘으면서 플러스가 되니까 2x제곱이 되고요. 자, 요 놈은 다시 이쪽으로 가겠네요. 그죠? 근데 둘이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 두 배의 R1, R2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양변을 2로 나누면 마지막에 이런 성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x제곱은 R1과 R2를 곱한 것과 같다. 우리 고등학생들은 뭐 요거 보고 어떤 수열인지 금방 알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등비수열 같은 거죠. 등비수열. 고등학교 과정에는 등비수열이라고 하는데 중학교에서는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이 밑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해봤더니 전체적으로 봤더니 이 가운데 있는 원의 반지름은 바로 뭐랑 같으냐 하면 이 바깥쪽에 있는 두 개를 곱한 것과 같다는 거죠. 그죠? 원이 세 개가 있을 때, 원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을 때 가운데 있는 원의 반지름은 이 바깥쪽에 있는 두 원의 반지름의 곱과 같다. 즉 x의 제곱은 R1하고 R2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가지고 나머지 문제를 풀면 돼요. 자, 이것은 이제 증명을 한 거기 때문에 지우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아랫부분은 지우고 우리는 그 성질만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요건 뭐 다 지울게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쫙 지워보면 말이죠. 자, 근데 사실은 뭐 다른 방법으로 설명할 수도 있어요. 이 성질은 다른 방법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 가운데 있는 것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곱과 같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원래의 문제를 한번 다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원래 문제는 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제 얘를 정리하면 되겠죠. 그죠? 얘를 정리하면 되는데, 자기 붙이기 할 때 자꾸 비율이 달라지더라고요. 비율이 달라져서 조금 이상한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보면 이제 자세하게 이제 제대로 된 문제를 풀어보면 우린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8이다 그랬고요. 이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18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는 수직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원의 중심들이 이렇게 있을 텐데 이 원의 중심들은 중심을 이렇게 이은 중심선이 되겠죠. 그죠? 원의 중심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는 여기 반지름 여기 R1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X, 여기는 이제 R2라고 해봅시다. 자, 그랬을 때 먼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쪽에 있는 원 3개, 요쪽에 있는 원 3개도 이 성질을 그대로 만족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R1의 제곱은 8 곱하기 X가 되겠어요. 그죠? 자, 이 첫 번째 식입니다. R1의 제곱은 8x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요쪽에 있는 원 3개를 한번 볼게요. 요쪽에 있는 원 3개. 요쪽에 있는 원 3개도 이 성질을 그대로 만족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뭐냐면 R2의 제곱은 x 곱하기 18이 되고, 뭐 예쁘게 정리하면 R2의 제곱은 18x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이 두 가지 성질을 알아냈어요. 아, R1의 제곱은 8x고 R2의 제곱은 18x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세 개의 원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세 개의 원은 가운데 있는 것이 x니까 x의 제곱은 이 성질 마찬가지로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이 성질을. X의 제곱은 R1 곱하기 R2가 되겠죠. 그죠? 아이고, 2인데. 되돌리기 어디 있나? R2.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걸 곱하는 게 필요한데요. 곱하는 게. 자, 요걸 한번 둘을 곱해 볼게요. 이 둘을 변변 길이 곱하면 R1의 제곱 곱하기 R2의 제곱은 18 곱하기 8 곱하기 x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자, 얘도 지금 여기 제곱이 붙었기 때문에 얘랑 얘랑은 그대로 대입할 수 없잖아요. 그죠? 자, 그대로 대입해 보면 R1 곱하기 R2 전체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지? 제곱이 된다니까 저기 x제곱의 제곱이니까 x4제곱이 되겠네. 그죠? 자, 요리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x의 4제곱은 결국은 88에 64에다가 18은 8이니까 144x제곱이 돼요. 그런데 이건 뭐 4차 방정식 어떻게 하지? 그런데 x는 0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변을 x는 0이 아니니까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눌 수 있겠어요. 그죠? 나누면 x의 제곱은 144가 돼서 아, x는 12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좀 복잡하지만 원이 저렇게 차례대로 세 개가 있을 때는 이런 성질을 만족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 문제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할 문제는 어떤 문제인지 예고를 또 드려야 되겠죠. 그죠? 다음 시간에 할 문제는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 다음 시간에 할 문제는 이 문제입니다. 0이 아닌 실수 ABC에 대해서, 자, 이것이고 이것일 때, 이것이고 이것일 때 뭐 좀 여러분들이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요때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 부호네요. 그죠? B의 부호, 여기 A의 부호. 자, 여기 C와 C는 둘이 같죠. 그죠? 자, 이렇게 B와 B, A와 A 이렇게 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조건은 요거고요. 풀어야 될 문제는, 자, 요것의 값을 구하시오인데, 흔한 문제인데요. 요것의 값을 구하는 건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 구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음수 x의 값이에요. X의 값 중에서 음수를 찾으라는 거예요. 양수가 아니고, 그지? 음수를 찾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공부한 다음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상한 나라의 수학 선생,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